정말 그렇게 할 거야? 그들을 위해 이런 모험을 하는 건...
네, 갈 거예요. 전 어떤 공연의 기회도 놓치지 않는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게다가 이번 공연은 저한테 의미가 남다른걸요.
알았어. 정말 그들을 믿나 보네. 그럼 나도 더 이상 뭐라고 안 할게. 하지만 만약 무슨 일이 생긴다면 우리는 널 못 구할지도 몰라.
걱정 마세요. 그 사람들은 위기 탈출에 아주 능한 사람들이니까 문제 없을 거예요.
알겠어. 사실 네가 잡힌다면 우린 목숨을 바쳐서라도 널 구하러 갈 거야. 그러니 우리를 위해서라도 부디 조심해야 해.
<laughs> 감사해요, 주바이르 씨. 당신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에요.
항상 안전이 제일이라는 걸 명심해. 주바이르 극장의 기둥으로서 자각심을 가지라고.
<laughs>
닐루, 어때? 긴장돼?
평소 공연을 할 때보다는 조금 더 긴장되네요. 하지만 단순히 춤출 때 실수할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공연에만 집중해. 다른 일들은 극장 사람들이 다 알아서 해줄 거야.
어라? 이봐요. 다 같이 도와주는 건데 혼자만 유세 떨고 있네요.
일을 다 마치고 나면 여러분께 한 끼 대접할게요. 이렇게 신경 써줘서 정말 고마워요.
그렇게 좋은 일이. 좋아. 그럼 그때 눈치 안 보고 많이 먹어야겠네. <laughs>
자자, 본론부터 말하자, 닐루. 네 공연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우리는 여기서 아카데미아에 가는 사람들을 잠시 막고 있을게.
그래, 난 거기서 이상한 실험으로 탄생한 괴물이 도망쳐 나왔으니 아카데미아 쪽으로 가지 말라고 사람들을 속일게.
다른 그럴싸한 이유는 없는 거야? 에휴, 됐어. 어차피 아카데미아는 그런 짓을 하고도 남을 곳이니까.
<laughs> 그 정도 이유면 괜찮은 것 같네요. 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
식은 죽 먹기지. 걱정 말고 다녀와.
도대체 닐루 앞에서 왜 이렇게 멋진 척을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지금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잖아.
<laughs>
왔구나, 닐루. 이쪽은 엄청 바빠. 얄다 사탕을 무료로 나눠줘서 광장에 있는 사람을 끌어내기 계획이 잘 진행되고 있어서 말이야. 맞다. 너도 하나 받아갈래? 어차피 다 못 나눠줄 것 같거든.
꽃의 기사로 변장까지 하고 정말 고생이 많네요, 비아르. 사탕은 괜찮아요. 공연 전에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장시간 동안 단 걸 끊어야 해요. 게다가 곧 있으면 공연이기도 하고요. <laughs>
아, 그렇네. <laughs> 지금 무대 청소가 다 끝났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언제든지 공연을 시작해도 돼.
당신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해요. 그럼 공연 준비하러 가볼게요.
별 말씀을. 이렇게 가까이서 네 공연을 볼 수 있게 됐는데 오히려 내가 더 고맙지.
이런 공연은 처음이야. 뭐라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걸?
맞아. 그런데 공개 예술 공연은 엄격하게 금지됐는데 어떻게 저렇게 대놓고...
대연자님, 밖에 상황이...
정말 시시하군. 방금 입력한 예술 금지령을 경비병에게 공지해라. 그럼 알아서 처리할 것이다.
어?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
아이, 조금만 더 감상하자.
아, 방금 들었어? 경비병들이 황급히 뛰어가는 소리였던 것 같은데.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라는 뜻이겠지? <laughs> 맞아, 맞아. 순조롭게 진행돼서 정말 다행이야. 근데 알하이탐은 언제 허공에 입력될 항아리 지식을 바꿔치기 한 걸까? 그때였구나! 으이, 그때 너무 긴장돼서 신경도 못 썼어. 그러고 보니 알하이탐은 오르모스 항구에서 모두가 긴장하고 있을 때도 용병 두목이 지니고 있던 신의 항아리 지식을 몰래 빼돌렸었잖아. 매번 이 트릭으로 효과를 보는 것 같네. 흥, 말하다 보니 칭찬하고 있잖아. 알하이탐은 그냥 조금 똑똑할 뿐이지 정말 짜증나는 녀석이야. 할 것도 없는데 계획을 다시 한번 떠올려보자. 그러면 마음도 조금 더 편안해질 거야. 닐루의 임무는 처음에 이렇게 계획했던 것 같은데.
작은 쿠사나리 화신의 의식이 갇힌 지금 아카데미아의 핵심 인물과 경비병들 모두 다시 허공 단말기를 착용했어. 도토레의 기술적 도움 덕에 이제 그들에게 무서울 건 없겠지.
그런 자에게 의지하다니 추악하기 그지없군.
하지만 이건 우리에게도 기회야. 예술 금지령의 항아리 지식 내용은 아카데미아에 있을 때 나에게 초안 작성을 지시한 거야. 지금쯤 아마 대현자의 사무용 책상 위에 있을 테고 다음 식장일에 허공에 입력하겠지.
현자들이 정말 예술을 완전히 금지하려는 걸까? 그건 너무하잖아.
내가 완전히 똑같은 항아리 지식을 만들 거야. 다만 이번엔 잘못된 정보를 매복시킬 예정이지. 기회를 틈타 두 항아리 지식을 바꾼 다음 식장일에 입력하기만을 기다렸다 예술 금지령을 어기라고 시키면 현자들은 여세를 모아 예술 금지령을 허공에 발표하겠지. 그러면 잘못된 정보도 보안관들의 뇌리에 퍼질 테고.
정말 복잡하네. 하지만 순조롭게만 진행되면 정말 손쉽게 아카데미아의 보안을 뚫을 수 있겠어. 꽤 똑똑한걸? 이게 바로 두뇌 싸움이라는 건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잘못된 정보가 뇌로 전달된다고 해도 경비원들이 그대로 믿을까?
허공에 의지하는 게 습관된 사람은 호기심이 점점 줄어들고 정보에 대한 분별력도 감소하지. 그들은 허공이 알려주는 정보가 진리라고 믿을 거야.
허공은 사람을 기계로 만들지. 나도 몇 번 본 적이 있고.
수메르 성에서 일할 때 그렇게 오래 끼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처음에는 무조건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맞다. 이 계획에 예술가도 한 명 필요하지 않아?
적당한 사람 있어?
닐루가 있잖아. 주바이르 극장의 닐루. 나랑 꽤 친해. 믿을만도 하고. 다만 이렇게 위험한 계획에 참여시킨다는 게 신경이 쓰일 뿐이지. 이건 때가 되면 그녀에게 직접 물어봐야 할 것 같아.
그래, 아카데미아의 보안 인원을 완전히 제거한 뒤.
알겠어. 그 다음은 나랑 그 밀입국 친구들의 차례지? 저기 온다. 보셨죠, 라흐만? 녀석들이 벌떼처럼 아카데미아에서 나오고 있어요.
성 안에서 이렇게 오래 매복한 것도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지. 형제들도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어.
<laughs> 아카데미아에서는 저들을 어떻게 못하겠지만 아카데미아 밖은 우리의 사냥터죠.
너 같은 암사자를 만나다니 저 사냥감 녀석들 정말 운도 없군. <laughs>
최대한 빨리 녀석들을 처리해야 해요. 현자들이 알아차리기라도 하면 계획은 물 건너갈 거예요.
월급만 축내면서 호강하는 녀석들이야. 우리처럼 매일 사막에서 단련하는 사람들에 비해 내세울 건 머릿수밖에 없을걸.
그나저나 아카데미아에서 6대 현자의 직속 경비 대다수가 30인단의 용병들이지만 평가는 정말 나쁜 것 같아요. 현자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고 용병 원칙은 전혀 지키지 않고 있어요. 동종업계 종사자로서 오늘 한 수 가르쳐줘야겠네요.
맞아. 함정도 준비됐으니 유인하기만 하면 돼.
네, 저희도 흩어져서 경비병들을 다시 한 곳에 모으도록 하죠. 근데 경비병들의 시선을 끌려면 이사크가 활약해줘야 할 텐데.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그 꼬맹이에게 맡기다니 위험에 빠지는 건 아니겠지?
괜찮을 거예요. 이사크가 도와준다고 나섰으니 한번 믿어보죠. 게다가 잡힌다고 해도 경비병들이 어떻게 하지 못할 거예요. 그들은 작은 쿠사나리 화신의 진짜 모습을 본 적이 없잖아요.
맞아. 곧 도착할 거.
네, 잠시 후 뵙도록 하죠.
이 옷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기억하지, 이사크? 경비병이 오면 작은 쿠사나리 화신으로 위장해서 그들 앞에서 도망치는 거야.
물론이지. 기억하다 마다예. 그냥 조금 긴장돼서 그런 겁니다.
긴장하지 말고 잡힐지 말지에 대해 생각할 필요 없어. 잡힌다고 해도 우리가 널 절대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 넌 어떻게 저 경비병들의 시선을 끌고 바자르로 유인할 것인지만 생각하면 돼. 나머지는 우리에게 맡겨.
예, 알겠습니다. 전 할아버지를 대신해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께 보답하기 위해 왔어요. 절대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이봐, 그들이 도착했어. 아카데미아의 경비병들이 보여.
자, 시간이 다 됐군. 이사크, 심호흡하고 출발! 화이팅!
저기에 왜 경비병이 있는 기고? 설마 벌써 내를 앞지른 건 아니겠지? 계획이랑은 다르지만 시간이 얼마 없다. 빨리 결정을 내려야 하는데.
건물 뒤를 확인해봐야겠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응? 아무것도 없잖아. 시간만 낭비했군.
나무 뒤는 다행히도 안 살펴봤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아직 경계를 안 늦추네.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여긴 특이한 건 없는 것 같은데.
경비병이 이제 갔네. 어서 움직여야겠대.